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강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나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 동안 주 안에서 안식하기 원합니다. 몸만 쉬는 것이 아니라 영혼도 안식하기 원합니다. 무엇이 몸과 마음과 영혼을 위한 참된 안식인지 배우게 하소서. 무엇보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홀히 하지 않기 원합니다. 하루 종일 중요하고 급하다는 일들을 위해 많은 시간을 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는 30분도 내지 않는 것을 회개합니다. 오늘은 내가 맡은 일보다 하나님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게 하소서. 다른 모든 의지하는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주님만 나를 지켜주소서. 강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시편 5편 7절 말씀. 아멘.